아, 좋은 판단이었어. 잘했어. 이겼다. 요거 가져가야 돼요.
프리미엄 패스 10개, 슈퍼부화기 10개, 대기머 10개, 별의 조각 8개.
아, 눈 내린다. 안녕하세요, 쌈밥입니다. 오늘은 윈터인 페스타 맞나? 윈터인 페스타 코엑스 행사장에 왔는데, 와, 눈이 야, 많이 내리네요. 일단 행사장까지는 살짝 눈을 맞으면서 걸어가 볼게요. 포켓몬 윈터 페스타 in 코엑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메인 스테이지도 있고 맵이 이렇게 있는데, 이야, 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가오레도 있다고 해요. 카드도 있고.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입장 팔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자랑, 이건 뭐야? 안에 뭐 들었어? 애니메이션. 어? 가오레 디스크도 있다. 짜란, 따라큐. 자, 그럼 일단 입장해볼까요? Go! 오, 이쪽은 카드 대회인 것 같은데? 주니어. 일단 고 부스가 저기 앞이거든? 저기 있다. 바로 앞에. 가보자. 평타만 칠게요, 평타만. 예, 다음번에는 한 종류로 가져오지 마요. <laughs> 예. 잘하고 있어. 바꿨어, 친구? 네, 저 스킬 한번 써도 돼요? 쉴드 쓸 거예요? 좋아. 안 막을 거야? 아, 좋은 판단이었어. 잘했어. 이겼다. 요거 가져가야 돼요. 알아. 알아, 친구. 네, 여긴가요? 네.
잠깐만 이제.
아니, 나들님을 만났는데 빰프라 그래서 빰프 교환. 교환 좀 맞죠, 여기? 맞겠지?
아니, 교환존 여기에요, 사실.
아, 교환 좀 저기예요?
네, 여기에요.
아, 뭐.
여긴 팀플레이존.
아, 팀플레이구나.
네.
예. 팀플 교환.
팀플.
많다. 고르세요. <laughs>
22.
22.
네.
잠깐만, 이거 나들님 100 뜨면 뭐 사주나요? <laughs>
뭐 사드릴게요.
사주나요?
네, 사드릴게요. 하지만, 의미가 없다.
까비. 어림없지. 까비.
에이.
망했네. 까비. 다음 기회에. 여기 팀플레이 미션을 하면 쿠폰을 준대요. 해야지.
저랑 관련이 없잖아요.
네, 촬영 도와준 친구와 함께 25마리만 잡으면 된대요. Go.
잠시 후.
자, 여기 미션을 완료했으니까 포켓몬고 부스 가가지고 쿠폰 받아보죠.
안녕하세요. 저 이거, 네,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나요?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오, 뭐가 많이 받았어. 자, 이 쿠폰이 어떤 아이템이 들어있는지 봐야겠죠, 여러분? 왔다. 프리미엄 패스 10개, 슈퍼부화기 10개, 대기머 10개, 별의 조각 8개. 저거 스페셜인가? 많이 주는데 이거 꼭 해야겠다. 이거랑 아까 보신 것처럼 배틀에서 이기면 쿠폰 하나 더 얻을 수 있어요. 스티커도 주네. 스티커. 그리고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면은 키링 주거든요. 네, 저는 파란색 골랐습니다. 키링. 아, 나들님이랑 돈가스. 냄비 돈가스. 그 나들님이 사는 건 아닌데. <laughs> 다음 날. 여러분, 하루 지나서 왔는데요. 여기 포고 부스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쿠폰이 끝났대요. 그러니까 지금 12시 타임에 들어왔는데 팀 미션으로 받는 것도 그렇고 배틀도 그렇고 다 끝났대요. 아까는 줄이 엄청 길었는데 지금 쿠폰이 끝나서 줄이 싹 빠진 상황입니다. 놀랍구만. 오, 닌텐도 배틀. 와. 코스프레 하신 분이랑 배틀이라니. 사람들 볼 수 있게 화면 띄우고 괜찮네. 가오레도 있네. 먼저 만나보는 스페셜 디스크. 이거는 사전 예약해서 들어오면 하나 줍니다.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네. 아는 분을 뵀네, 여기서. 와, 줄 길어. 와, 가오레 기계마다 5성이 다 떠있거든요. 기계마다 5성이 다 떠있는 거 보면 안 잡히는 겁니다. <laughs> 와, 인형 뽑기가 있네. 과연 다크라이가 뽑힐까? 오, 된 거 같은데? 오, 선물을 주는군요. 오, 오, 야, 멋있다잉. 롤러코스터도 있네. 포켓몬 빵 뭔데? <laughs> 포케프라. 오, 프라모델 괜찮다. 오, 여기 흑후자 있어, 흑후자. 오. 야, 여기는 퀄이 상당히 높은데요? 카드게임 결승전인데요. 지금 결승전에 올라간 두 친구 중에 한 친구가 좀 전에 저랑 사진 찍었거든요? 팬이라고? 근데 결승에 올라갔대요. 응원합니다. 화이팅! 와, 슬립 부스인데 진짜 다 잠들어 계시네? <laughs> 이거 슬립 깔려있는 거 보여주면은 스티커를 준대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고 있다는 증거, 마스터볼입니다. 와, 잔다. 누워볼까요? 편한가? 집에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오빠 응원해 줄 거예요? 왜 안 해줘? 왜 오빠 응원 안 해줘?